대표님, 6월 25일.
네. 스마일. 네. 그날 아침 한 7시부터인가 계속 문자가 오는 거예요. 계속. 아, 막 그 문자 소리 때문에 깼어요. 봤더니 이제 마이클 잭슨이 사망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뭔 소리야? 그래서 진짜 기사를 찾아봤더니 진짜 사망했더라고. 근데 이제 제가 마이클 잭슨을 좋아하는 걸 아니까 지인분들이 뭐 동료 매니저들이나 친구 뭐 PD 이런 분들이 "너 어떡하냐? 네가 좋아하는 우상이 돌아가서 어떡하냐?" 이런 문자가 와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나요. 정말 생생하게. 그리고 또 그때가 또 우리나라에서는 또 6.25 사변일이잖아요. 그리고 또 마이클 잭슨이 한국에 왔을 때 남북 그 어디 저 판문점에서 공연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었거든요.
진짜요?
예. 그런데 마이클 잭슨이 그때 그리고 좀 돌아가시고 나서 조금 우울했었죠, 저도. 왜냐하면 그런 것 같아요. 세계적으로 찰리 채플린이라든가 뭐 엘비스 프레슬리 이런 분들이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들은 좀 단명한다는 그런 게 있었나 봐요. 그리고
찰리 채플린은 장수하셨지.
아, 그런가요? 장수하셨나? 그리고 아, 죄송해요. 아무튼 그 마이클 잭슨도 그 빌리진 한참 인기 있을 때 그때도 그런 게 자기 자신과의 그런 게 있었다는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. 너무 유명하면 일찍 타계한다는 얘기를 자기 스스로 알고 있었나 봐요, 그게. 그런데 저도 그때가 이제 2009년도면 그때가 우리나라 나이로 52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정말 그 세계적으로 다니면서 공연을 정말 많이 할 수 있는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참 안타깝게 생각하죠. 그래서 지금 저희 사무실 이름도 마이클 미디어입니다. 여러분들 제 그 유튜브 채널도 있어요. 마이클 TV 구독과 좋아요도 <laughs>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